네, MongoDB를 사용하기 전에 몽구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몽구스는 스키마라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이 스키마는 데이터 처리를 쉽게 도와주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키마 기능을 통해 미리 데이터 형식을 정해줘서 Node.js에서 데이터를 조금 더 편리하게 다룰 수 있게 도와줍니다. 스키마의 종류는 일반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공하는 것처럼 string, number, date, boolean 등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고요. 이 모든 걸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용하진 않겠지만 자주 사용되는 것들 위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디터로 돌아와서 우리는 우선 몽구스를 설치했기 때문에 index.js에서 몽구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여러 모듈을 사용했던 것과 같이 몽구스를 import 해줍니다. 이렇게 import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조금 아래쪽에 내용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몽구스에서 스키마 기능을 사용해서 데이터의 형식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우선 스키마를 정의해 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몽구스에서 스키마를 정의해 주도록 하고요. 우리가 지금 데이터에 저장할 내용은 여러 글들이기 때문에 writing schema 이렇게 변수명을 정해주고요. 새로운 스키마 객체를 만들어줍니다. 스키마 이렇게 입력을 해서 이 안에 우리는 타이틀이 있었고 컨텐츠가 있었고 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이 데이트를 정의해 줄 때는 기본 타입을 데이트로 해주시고 기본 값을 지금 now 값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몽구스에서 우리가 사용할 스키마의 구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건 우리가 스키마라는 구조를 만들어 준 것이고 여기서 writing이라는 모델을 만들어 줄 텐데요. 이 모델은 writing이라는 이름으로 writing 스키마를 갖게 된다. 이렇게 정의를 해주시면 몽구스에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타입과 모델을 설정해 주게 된 것입니다. 우선 이 작업까지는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의 스키마를 정해주는 작업인데요. 앞서 우리가 서버를 실행시킬 때는 3000번 포트를 이용해서 npm run dev 이 명령을 통해서 서버를 띄웠었는데요. MongoDB도 마찬가지로 포트의 2717번을 통해서 brew service start라는 명령어로 MongoDB를 실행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버와 DB를 실행시켜 주어도 이 둘은 각각의 포트에서 독립적으로 동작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이 둘을 연결시켜 주기 위해서 몽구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두 가지를 실행시켜서 두 개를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기 편하게 몽구스 데이터를 정해 주었던 이 상단에 DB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MongoDB를 연결해 줄 때는 MongoDB 안에 있는 connect라는 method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mongoose라는 객체를 불러오고 이 안에 connect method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MongoDB가 동작하고 있는 주소를 입력해 주게 되는데요. 이때는 MongoDB 127.0.0.1 포트는 27017 이 포트로 정해 주시고 우선 connection 부분을 적어 보았는데요. 이 connection이 성공했을 경우와 실패했을 경우로 나눠서 콘솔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connection이 성공했을 때는 then을 이용해서 응답으로 콘솔에 DB 연결 성공 이걸 입력해 줄 거고요. 이후에 만약에 에러가 발생했다면 이 에러를 콘솔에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해주시고요. 이제 서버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npm run dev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우리가 connect에 성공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고요. 여기 db 연결 성공이라고 콘솔에 찍혔으니까 이 catch문 대신 connect에 성공했다는 이 then 문법이 실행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몽구스의 connect을 이용해서 DB 연결이 성공되었다는 것은 앞서 보았던 내용에서 서버랑 DB가 띄어져 있을 때 두 개가 몽구스를 통해서 연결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연결까지 시켜보았는데요. 이제 우리가 사용자에게 받은 데이터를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시켜 주려면 일반적으로 테이블이라고 하는 곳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 몽고디비에서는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콜렉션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네, 이제 우리는 앞서 DB 연결 성공이라는 콘솔을 통해서 독립적으로 있었던 서버와 데이터베이스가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버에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추가적인 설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우선 MongoDB의 구조를 살펴보면 MongoDB라는 서비스가 있고요. 이 안에 데이터베이스라는 단위가 있습니다. 그 안에 컬렉션이 있게 됩니다. 이 컬렉션 안에는 여러 가지 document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document는 키와 value로 이루어진 이런 JSON 형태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런 document들이 쌓여서 컬렉션이 되고 이 컬렉션들을 여러 가지 관리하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MongoDB 안에 하나의 프로젝트 안에서 데이터베이스부터 컬렉션, document를 미리 만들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MongoDB 안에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와 컬렉션, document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터미널을 열어주시고요. 이 터미널 안에서 mongo라는 명령을 통해서 터미널 shell을 열어줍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령어는 show dbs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우리가 지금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네 가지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있었던 데이터베이스 대신에 새로 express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는 use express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use라는 명령어는 데이터베이스 중에 내가 사용할 DB를 지정해 주는 건데요. 만약 이 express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없을 때는 새로 만들면서 이 express를 사용하게 내 위치를 바꿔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show dbs를 입력해 보면 앞서 만들었던 express가 보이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그 안에 아무런 데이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express로 들어가서 간단하게 콜렉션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는 db.create collection 이렇게 하고 첫 번째 인자는 콜렉션 이름인 writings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옵션을 넣어줄 수 있는데 우선 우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션이 생겼기 때문에 Express가 여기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Express 안에서 어떤 컬렉션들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show collections 이렇게 입력을 하면 writings라고 우리가 방금 생성한 컬렉션이 들어있게 됩니다. 이렇게 컬렉션을 만들어 보았으면 우린 이 안에 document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앞서 우리가 페이지에서 글 작성을 통해서 그 내용을 생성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직접 데이터베이스 안에 글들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b.을 입력해 주시고 우리가 만들었던 writings라는 컬렉션 이름을 넣어주고 insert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만약 하나의 객체만 넣을 때는 이렇게 JSON 형태로 타이틀에 타이틀 1, 컨텐츠에 컨텐츠 1, date에 2023년 3월 2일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여러 document를 넣어주고 싶으면 앞서 db.writings.insert 구문 안에 리스트 형태로 여러 객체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타이틀 2번을 입력해주고 컨텐츠의 경우에도 컨텐츠 2번을 입력해주시고 데이트의 경우에도 2023 0309 이렇게 첫 번째 document를 입력했으면 두 번째로 또 다른 중괄호를 열어서 이번에는 타이틀, 타이틀 3, 컨텐츠, 컨텐츠 3 그리고 date는 2023 0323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bulk write라고 해서 여러 줄의 데이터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이 컬렉션 안에 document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db.collection 이름을 넣어주고 writings find를 입력해 줍니다. 만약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을 때 조금 보기 힘들다 싶으면 이 뒤에 pretty라는 명령어를 추가로 입력해주면 보기 쉬운 형태로 변환이 되게 되고요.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각자 고유한 아이디를 갖게 되고 우리가 넣어주었던 세 가지의 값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직접 MongoDB에 접속하지 않고 Express 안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